디젤 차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안 나오죠?
없어요.
그러면 다음 이 차, 이 차, 이 차, 외경한 차 여기, 여기 다음 여기, 여기. 잠깐, 잠깐만, 하나만 빼고. 자, 봤죠? 오케이?
Yes, sir. Okay.
예, 예, 오케이.
Okay, sir.
이거라고, 이거. 이거를, 어, 오케이.
이거를 이거 가장 가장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장 좋아요.
매연이 안 나와요.
네, 매연이 안 나와요.
오케이. 장착하는 걸 보라고, 장착하는 걸. 자, 외경한 차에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잠비아 경제사절단 외경한 차에 저희 이아이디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Don't be come here. Come here.
장착하기 전에 매연 시커멓게 나오는 거 다 확인했고, 이 성광스모그에 있는 팰리세이드 장착되어 있는 이아이디 장착되어 있는 차에 매연 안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Let me get it. One, ready? All right. Three, two, one, go. Done.
자,
Then,
오케이?
simple, very simpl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t's point. You can do it by yourself at home.
잘 됐어?
So, why you want to go to the Zambia?
오케이.
To manufacturing there.
야.
It's really separated, spread all the nation of Africa and including Europe, worldwide. It's really good in a business, make income, you know. Why not? That's point.
So they are in different sizes, small, big.
Depend on the car size. Different car size.
그 다음에 나까지 찍어줘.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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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지금 찍고 있는 건가?
Don't worry.
나까지, 어, 어, 대기만 하면 돼.
찍, 찍고 있어?
Okay. Don't worry about this.
그러면 이거 하게 되면 매운 냄새가 안 나오고, 스모그, no smoke.
No smell.
그 다음에 출력 파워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매연 스모그가 하나도 안 나오고, 연료가 쭉 절약이.
어, 어, 얘기했어요. Up, up, up the power and engine. No engine, no, no, no smoke.
그거라. 그러면 잠비아에 있는 그 중고차에 이거 달게 되면 최고.
That's way. Okay, look at that. Ready?
오케이?
Okay, boy.
오케이.
Okay, good.
끊어, 끊어. 디젤차인데 수증기가 나오죠, 수증기가. 여기에 있는 여기에 물이 나오죠? 뭐, 완전, 완전 연소가 되는 거예요. 하얀, 하얀 연기 나오다가, 하얀 연기 나오다가 안 나오는 거예요. 확 줄었어. 확 줄었다고. 뭐, 물 나오는 거 보이세요? 그, 냄새 하나도 없어, 지금.
내연기관의 엔진에서 처음부터 아예 매연을 발생 안 시키는 그런 장치를 만든 겁니다. 엔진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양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이다. 백이 빠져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백이십을 땡겨버려요. 뜨거운 그 배기가스가 나갈 적에, 맨 끝에 나갈 적에 벤추리로 오므라져서 비행기 항공 로켓 형식으로 오므라져 나가면서 다시 토네이도가 되기 때문에 뜨거운 공기가 빨리 빠져나가니까 뭐 마플러 끝에서 찬 공기가 빨리 들어오면서 같이 합쳐버려요. 그래서 빨리 나가기 때문에 이거 항공기 로켓 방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땡겨 나오니까 막혀있던 슬러지나 이렇게 뜯겨 나가는 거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집니다.
실시한 내연기관 완전 연소 연료 장치를 총 서른아홉 대 설치했어요. 칠십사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달아보고 나면은 이 진짜구나. 그래서 사람들이 저보고 매직이라고 그래요. 매직. 이건 기술입니다.
연기, 까만 연기가 없어.
없어.
응. 근데 의미가 더 좋아.
힘이 좋아졌어. 진짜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전 세계에서 모든 내연기관이 우리 이아이디를 장착하기를 바라는 게 제 꿈입니다. 뭐 토니, 뭐 토네이도다, 뭐 와류장치다 빼, 빼기 때문에 이런 거다. 그게 아니에요. 이거는 기술은. 그게 아니고, 이건 항공기 기술하고 항공기. 봐봐요.
여기에 여기 보게 되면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왜 촉매가 필요하고 왜 디피에프가 필요하고 또 뭐야, 뭐가 있냐, 디피에프가 있고 요소수가 있죠, 요소수. 그런 게 왜 필요하냐를 내가 설명해 드린 거예요. 그건 뭐냐면 여기서 이미 발생한 낙스나 씨오를 저감시키는 장치죠. 맞죠? 그러면 시, 낙스가 저 낙스를 갖다가 분해해보면 뭐냐면 질소, 질소. 질소는 공기 중에 칠십육 퍼센트가 질소라고 해요. 다 질소, 질소. 그리고 이산화탄소, 나오는 거고 산소하고. 근데 그게 산소하고 붙어갖고 질소 산화물이 있다는 바람에 몸에 나쁜 거예요, 이게. 음. 그거를 요소수라는 게 암모니아수인데 그게 뿌려주면서 낙스를 분해시켜주는 게 요소수. 그 요소수는 좋은 거야. 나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촉매라는 건 뭐냐면은 차의 모든 내연기관이 촉매가 없으면 큰일 나는 게 얘가 엔진이 폭발하면 육백 도 정도 올라가, 육백 도. 이 피스톤의 실린더 온도는 이천삼백 도까지 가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압력으로 때려 밀기 때문에 가동이 되는 거예요.
내가 나와야
육백 도의 온도가 있는데 얘를 이 백금 촉매가 한 오백 도 정도 잡아준다고. 일차적으로. 여기서 빠져나가면서 요 머플러 나갈 때 한 백 도 미만으로 나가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불이 나가, 불. 큰일 나는 거지. 그럼 얘가 매연이 생기는 원인은 뭐냐면 딴 게 아니라 요거 요거 요거. 네 개의 피스톤이 움직여갖고 흡입, 압축, 폭발, 배기가 되는데 나가는 건 하나예요, 하나. 그 병목현상, 병목현상. 네 개로 나가다가 하나로 빠지니까 서, 병목현상이라는 뭔지 알잖아요. 음. 운전자. 그러니까 여기서 병목현상이 생기면서 생기는 게 카본과 타르라고. 카본만 생기면 괜찮아. 그냥 그것도 빠져나가는데 음. 타르가 생기면서 가다 톡톡 눌러붙어갖고 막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가 일만 빠지면 괜찮은데 얘가 어리냐면 얘가 여기 붙어 있는 거야, 여기 붙어 있는 거야. 얘는 여기 붙어 있는 거고. 얘 같이 붙어 있다고, 양뒤로. 빠-, 빠진 게 이제 역류를 해요, 얘가. 역류하면서 어디로 가냐면 흡기 매니폴드 가서 쌓인다고. 그럼 얘가 구멍을 막아버려. 그러면 흡기 쪽에는 동맥경화가, 동맥경화. 간단한 얘기로. 그리고 배기 쪽에는 여기서 생긴 이 병목에서 생긴 이 배기현상, 서로 배기 간섭 때 생겨 나가는 게 나가면서 촉매에 걸리면서 촉매의 거-, 원리가 필터, 필터. 필터다 보니까 이렇게 막히는 거죠. 막힘 현상. 그러다 보니까 변비에 걸리는 거예요, 여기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얘는 변비에 걸렸고 여기는 동맥경화야. 그러니까 국사들이 도무지 안 됐다 싶어갖고 터보 차저를 만들었다고. 디젤차에다. 여기서 강력하게 밀어주는 거야. 음. 근데 여기서 강력하게 터지면 뭐하냐고. 얘가 막히니까 소용이 없는 거야.
밥만 잘 먹으면 똥을 못 싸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걸 만드는데 우리 걸 달게 되면은 왜 여기다 달았는데 여기까지 영향이 있냐라는 질문을 많이 해요. 뭐냐면은 이거는 우리가 수도꼭지를 갖다가 호스를 껴놓고선 찍 누르면 찍 나가죠. 근데 사람들이 그것만 생각하지 뒤에 호스가 이렇게 늘어나는 걸 생각 안 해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풍선 효과.
꾹 누르니까 배압이 딱 걸리니까 얘는 꾹 하고 늘어나면서 나가죠. 터져나가기 시작하면 그때 얘가 튕겨나가요.
음.
똑같은 상황이에요. 여기서 여기다 한 게 쭉 와서 여기까지 영향이 됐을 적에 그때부터 효과가 나오는 이 제품. 저 끝에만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나가는 게 왜 저 끝, 우리 거는 왜 이런 중간에 달면 안 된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거 제품 생긴 거 보면 알지만은 우리 거는 원리가 내가 제품 갖고 올게요. 아, 요게, 이게 이제 제품인데, 이건 선방이에요, 선방. 여기 있는 요 블레이드 세 개가, 요 세 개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벤추리 역할을 해요, 벤추리. 벤추리 베르누이정이라고 그래갖고, 넓은 공간에서 좁은 공간으로 갈 때는 압력은 낮아지면서 속도는 빨라지는 거. 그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벤추리를 그 돌리는데 그 돌리는 각도가 중요해요. 각도하고 방향하고 초자연적인 방향은 못 치는 거예요. 우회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총을 쏘게 되면은 총열이 육 조 우승을 해요. 그래 효과가 나온다. 그리고 여기 있는 볼록이, 볼록이는 뭐냐면 vortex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골프공 원래 반대라고. 골프공은 vortex가 안으로 들어갔어. 안 곰보가. 그건 뻥치면 뜨는 역할을 해요. 얘는 뜨는 역할이 아니라 깔아앉는 역할을 해요. 그러면서 배기 압력이 배로 늘어나는 게 얘예요. 그걸 원리를 이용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토네이도로 돌려놓은 거라고. 그래서 우리 거는 제품이 있으면 배기가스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간다고. 이렇게. 이게 뭐예요? 로켓 방송 아니에요, 로켓. 근데 여기서 나가는데 얘를 끝에 달아야지만 어떤 상황이 되면 여기서 찬바람이 착 빨려 들어온다고. 왜 빨려 들어오냐? 뜨거운 배기가스가 빠르게 나가니까 찬바람 당연히 끌려 들어오지. 그래서 찬바람하고 뜨거운 바람이 엉 다 붙으면서 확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끌어당기니까 서서히 뜯겨나가. 우리가 호스에다가 딱 껴놓고서 쭉 빨아버리면 호스가 줄어들죠. 근데 이게 다 쇠잖아, 쇠. 줄을 데가 없어. 그러니까 중간중간 진공이 생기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걸 지로 자세히 보게 되면은 요 사이 블레이드 사이에 진공이 생겨요.
그래서 이거는 얘가 어떤 역할이 되면 뭐, 내연기관의 모든 차량 이런 것들이 역류현상이 있어요. 가다가 딱 쓰게 되면 바람이, 찬바람이 밖으로 안에서 막고 쏙 빨려 들어가요. 그래서 실내에 냄새가 들어와서 아주 힘들어한다고. 그걸 얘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얘가 막아버려요. 구조상. 거꾸로 나가는 거예요. 나가기만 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우리 거는 저 끝에 달아야지만 효과를 본다. 원리는 그거예요. 그냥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끝에서 그냥 이렇게 돌아서 나와. 그게 아니래요. 그게 다, 다 껴있기 때문에 한 번에 저기 다른, 그래서 우리 건 달게 되면 처음에 후까지 몇 번 해주는 이유가 바로 저기서 처음에 딱 달면 배합이 걸려, 배합. 배기 압력이 딱 걸린다고. 이렇게 생겼어도 배합이 걸려요. 뻥 뚫린 거하고는 다르지. 배합이 걸려야 얘가 회전을 하고 얘가 역할을 하지. 배합이 안 걸리면 역할을 못 해요. 이해가요? 그래서 대형차들은 이게 딱 가게 되면 배합이 딱 걸리면 차에 힘이 확 붙는 거예요. 배합, 배합, 이게 우리가 예를 들면 한 군데 힘이 없어서 딱, 딱, 이게 열고 있으면 힘이 없어요. 꼭 닫혀야 힘이 있어요. 똑같아요. 배기 압력이 되게 중요해요. 배압. 얘가 배압 작용은 얘는 자연적으로 해요, 자연적으로.
그러니까 계속 엑셀레이터를 밟아줘야 이제 작동을 해가지고
작동을 하기 시작하면 얘는 저 끝에부터 여기까지 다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온도가 내려가. 이게 육백 도가 넘었을 때 나오는 게 낙스하고 씨오인데 얘가 육백 도 넘어가는 이유는 뭐냐면 요거라고. 공기양이 줄었을 적에 공기 십사 점 칠의 일이 완전 연소 비율인데 얘가 공기가 십백 개 안 들어와. 여기에 다 막혀갖고. 여기 막혀갖고. 그럼 얘가 오버차게 되는 거예요. 연료가 더 쏟아지니까 얘가 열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차가 진동을 하고 소음 내고 그, 그 상태에서 나오는 게 낙스하고 씨오예요. 근데 우리 거는 착 빼주니까 온도가 딱 내려가. 그걸 증거가 어떻게 해요? 우리가 계기판 보게 되면 온도, 온도. 그게 보통 중앙에 가 있잖아요. 우리 거 다게 되면 이렇게 내려가면 누구든지 다 볼 수 있어요. 누구든지 알아. 그리고 본네트 만져도 안 뜨고. 우리 건 온도가 내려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냐. 처음서부터 여기서 우리는 낙스나 씨오가 발생을 안 해요. 제일 키포인트가 그거예요. 이거를 달게 되면 이런 역할을 하게 되면 여기서 엔진 자체가 처음서부터 씨오나 낙스가 발생 안 한다. 그래서 매연을 검사하면 다 제로 나와요.
엔진 수명이 길어지는 건데 그럼 자동차에서 싫어하는
그러니까 엔진 수명도 길어도 다 돼요. 왜? 싫어하지. 전기 많지. 그래서 우리가 검사하면 다 제로가 나오는 거고 차에 냄새가 없고 뒤에 머플러도 냄새 봐도 아무 냄새가 안 나고 물과 수증기밖에 안 나오는 게 그거예요. 끝.
네, 감사합니다.
<laughs>